감사합니다.
아, 아, 규민 누나님께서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아, 너무나 잘했다며 이렇게 멋진 모습 처음이라며 앞으로 자주 보시게 될 거란 말 전하면서 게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뭐야. 딩 공구공구 또 보네요. 딩님아. 님 나 알죠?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알아요.
어, 뭐야.
어, 아까 그 사람이다.
어, 아까 그 사람이 나예요.
아,
바다 보러 가자고.
아, 무슨 소리예요. 누가 보면, 누가 들으면 작업 건 줄 알겠네.
우리, 우리 또 바다 보러 가요.
하하이! 그러던지. 그냥 바다를 좋아해서. 어, 그래서 해군 갔거든요. 바다 좋아해서. 우리 일단은 그, 우리 일단은 좀 제가 여포를 좋아하기 때문에, 한 그, 이쯤 가죠.
네.
이쯤 물놀이도 하고.
오,
어. 아니야, 아니야. 저기 말고.
진짜 저기 갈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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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아니죠. 그냥 그 안전하게 하자 이겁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 번님은 마이크 안 되세요? 사 번님 마이크 되시죠?
아, 네, 됩니다.
아까 되셨는데.
우리 저기 핑 간다고요?
아니요, 아니요. 핑, 핑. 아, 저, 저 안 가.
저기 간대요.
아, 저 안 가. 저 안 가. 무슨 소리야? 나를 뭘로 보고 개허접인 줄 아네. 맨션? 맨션?
바닷가가, 저긴 바닷가가 안, 고, 고, 고.
맨션 콜? 저기도 오른쪽에, 예, 리보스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리보스카. 여기 가, 바닷가잖아요. 보여.
여기? 여기?
멀지만 보여. 맨션, 맨션, 맨션 go. 내리자. 일 번님, 네? 아, 일 번은 나고. 이 번님. 이 번님 마이크가 안 되시네.
맨션 아무도 안 와요.
오케이, good. 아까부터 시야가 넓으시네.
저 그럼 바닷가 갔다 와도 돼요?
<laughs> 아, 현실에서 가라니까.
후보가.
아, 그렇게 가고 싶어요, 휴가가?
이번 <laughs> 휴가를 못 갔다 왔어요.
아, 그렇다고 해서 저거 본다고 나아지겠어요?
아, 바다 보다가 딴 데 내렸다.
어, 와, 맨션까지 가는 길이 험난하겠는데, 이거?
저 오토바이 구했어요.
아, 벌써?
네.
뭐야, 원래, 원래 니 오토바이 아니에요?
타실 분 삼토바이, 삼토바이. 삼토바이 타실 분.
어, 저도 태워주세요. 저도, 저도 갈게요.
타세요, 타세요.
저도요, 저도요. 저도요.
선착순.
오케이. 아, 선착순 두 명 아니에요, 그쵸? 아, 잠깐만요.
중간 지점을 세워서.
오케이, 오케이. 내가 여기 타야 돼. 그렇지. 남녀가 유별한데.
이번님 죄송해요.
저분은 어떻게, 저분 버려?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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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분, 저분, 저분! 저분 어떡해! 자, 세워보세요! 아!
다시 갔다. 어! 맨션 사람 온다! 맨션 사람 온다!
저, 저, 뭐야, 저. 여기서 파밍하자, 여기서 파밍하자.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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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파밍하자, 여기서.
저 이 번님 데리고 올게요.
와, 개착해. 옛날에 우리 삼촌이 그랬었는데.
요
네, 다녀오세요. 님아! 님아, 사 번 님아 이쪽으로 오세요. 저희가 제일 갑부예요. 저기, 저 집.
어디?
여기, 여기, 이 집 앞에.
이 번님 파밍한다.
이거 가방 드세요. 가방, 이 가방. 이 가방. 말하면서 제가 먹는 스타일이거든요. 오해하지 마시고.
아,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저기 삼 번 핑에 사람 내렸어요.
오케이? 아! 차!
님, 뭐, 뭐 없는데요, 여기?
저는 먹었는데요?
뭐 드셨어요?
아니, 뭐, 그거는 뭐, 차차 알아가기로 하고요. 너무 급하니까. 오케이.
총 두 개 드신 분 저 총 하나만 주세요.
저요! 저 권총 하나 있어요.
저도 권총이요.
오케이. 통했네요. 축하합니다. 여기 엠 십육.
아저씨 몇 살이에요?
저요? 저 왜 아저씨라 그래요? 저 젊은데.
아저씨 같은데.
저 벤치프레스 백육십 킬로그램 드는데요?
헐.
제가 왜 아저씨죠? 이런 제가?
어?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아, 무슨, 아, 내가 무슨 원빈이야. 그렇게 부르면 내가 잡으러 가나? 야, 나! 나도 못하는 아저씨야!
밖에 없어.
아, 알았어. 갈게, 갈게. 아, 야, 좀만 기다려. 아무도 안 쫓아오는데?
아, 도망갔어, 도망갔어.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뭐야, 섀도우 복싱 하고 있던 거야?
차고지, 차고지. 삼 번, 삼 번 차고지야, 사람 삼 번 차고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따라와. 에, 에, 총이다, 총. 부스스 이거 먹어.
아, 총, 총, 총.
부스스, 부스스. 샷건도 있고.
아.
또, 또 발견하면 또 드림, 또 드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헬멧, 헬멧, 헬멧. 뚝, 뚝배기 먹고.
올 거예요. 저놈도 이제 올 거예요.
오케이. 자, 만반의, 만반의 태세를 갖춥시다, 여러분.
저놈 나 봤는데 왜 안 따라오지?
어. 오케이.
뭐예요?
와. 아직 안 보여. 혹시 도트 먹은 거 있어요? 아, 다들 부족한, 지금 어떻게 보면 우리 보릿고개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 하나 먹었으면 비켜줄래요? 둘 다 먹었네?
뭐야? 뭐, 뭐 드릴까요?
축하하고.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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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이거?
나 그렇게 구질구질한 사람 아니야. 내가 찾아 먹을게.
우리 저거 한 명밖에 없는데 저거 썰러 가야죠.
어.
저거 나중에 우리 뒤치기 하면은 이제 거기 내가 털었어. 거기 내가 털었어.
아, 꺼진 불도 다시 보자.
오케이. 아, 깔끔하게 다, 다 터졌네. 와, 뭐야, 이거.
오토바이 타고 다시 갈래요? 여기 오토바이 뒤에 세워놨는데.
오케이. 그러면은 또 이 번님 버리자고?
어, 보급이다, 보급이다. S방향, S방향 보급.
보급이다, 보급! 가자, 가자, 가자!
타타.
오케이. 사 번, 이 번 죽었다!
어, 일 번님 죽었어. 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엠투포인데, 이거? 아, 가라! 가다 태워! 사 번 버리지 마! 사 번 버리지 마! 안 돼!
잘 따, 너무 잘 따.
내가 운전할게! 자, 이리로, 이리로 와봐. 내가 운전할게. 내가, 내가, 자, 자. 라이언 사 번 구하기 간다. 간다! 사 번 좀만 기다리세요. 바로 탈 준비해.
어, 사 번님 언제 내렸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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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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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숨어!
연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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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 한 번 더, 연막.
연막 속으로 들어와, 연막 속으로. 수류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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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다시.
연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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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
아니야, 연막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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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이야.
잠깐만.
나봐, 이 번님 것 좀 뺏어.
자, 이 번 파밍해, 이 번 파밍해. 이 번 어차피, 어차피 죽은 사람이야.
번님한테 연막 두 개 있어. 연막 내가 먹.
미안해하지 마. 미안해하지 마. 오케이. Go go go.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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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오토바이 빨리 타, 오토바이 타, 오토바이.
타, 오토바이 타, 오토바이 타. 탔어, 탔어, 탔어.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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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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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오토바이가 안 보여, 오토바이가 안 보여. 오토바이.
F 눌러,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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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번 가, 가. 좋았어. <laughs> 아, 좋았어. 해피엔딩입니다. 좋아. 얘들 안녕. <laughs> 미련한 녀석들. 애석이 녀석들. 좋아. 와. 후후. 와, 연막작전 대성공이다.
어디, 어디, 어디로 가요? 어디로, 어디로?
우리 저기 한 이쯤? 이쯤 가죠. 일단 가까운 곳에서 조금 여유를, 여유를 느낍시다. 와. 어, 누구 있는 것 같은데? 소리 들리는데?
아니, 아니.
아닌가? 아닌가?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우린 할 수 있습니다. 비록 한 명의 희생이 있었지만, 오케이. 그분의 희생 덕분에 저희 세 명이 살아남을 수 있었다고요.
저 화장실 잠깐 갔다 와도 돼요?
어, 그럼요. 생리현상은 자유입니다. 다녀오세요.
네.
사 번님 총 뭐예요?
저 엠포요.
<clears throat> 오케이. 어? 소리! 사 번님인가? 사 번님 소리인가? 와, 깜짝. 코끼리인 줄. 소리가 너무 커서, 발소리가 너무 커서 코끼리인 줄 알았어요.
아, 정신이 너무 없어요.
어, 아, 저도 그래요.
<laughs>
당황하지 마세요.
저, 저 왔어요.
어, 아마 제 탓일 거예요, 그리고.
저 에이알 하나 남으시는 분. 에이알 남으시는 분.
어, 에이알은 남진 않고, 가지고 있는 거 줄 수 있어요.
랑 사건이에요.
오케이. 이거 대탄 있고, 에스엠지 대탄.
어, 오케이. 샷건, 샷건 하나 먹어놔야겠다. 그, 저기, 저, 그 이름 뭐야? 그 빨간 거, 빨간 거 그립인데, 분홍색에 가깝고 약간 붉은 계열의, 그렇지.
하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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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프.
하프 가지실 분. 하프 가지실 분.
저, 저 하프 꼽을 데가 없어요.
오케이. 그러면 꼽을 때 생기면 그때 저한테 말씀하세요. 바로 드립니다. 사 번님, 사 번님은,
아, 네네.
사 번님은 그 목소리가 예쁘신데, 혹시, 혹시, 여배우세요?
네. <laughs>
어, 여배우인 줄?
아, 고마워요.
어, 누구 왔어? 누구 왔어? 누구 왔어?
왜 저는 안 물어봐요? 저는 안 예뻐요?
<laughs> 아, 진짜 그렇게 생각했죠. 전판부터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차별하네.
아, 무슨 차별, 무슨 차별이야, 차별은. 오케이, 우리 이제 갑시다. 우리 괜히 지금 파밍 다 하고 갈 데 없어가지고 이 사방팔방 뛰어다니지 말고 딴 데 갑시다. 오케이, 이곳은 내 자리예요. 갑시다. 어디 갈까요? 여기? 어, 제발 하늘이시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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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 세울까요? 여기서 파밍 잠깐 하죠. 오케이. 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어?
아, <laughs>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별로 안 아파. 참아, 참아, 참아. 힘내, 힘내.
와.
오케이, 오케이. 그 정도 참아야지. 배그에서 아픈 일이 얼마나 많은데. 오케이. 각자 파밍 열심히 하고. 어, 여기, 여기, 여기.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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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바로 이것만 먹고. 여기.
총, 저 총 없어요.
사 번님, 사 번님, 여기 보셈. 대박.
아니, 제가, 제가 총이 없는데.
아, 삼 번님, 삼 번님. 헷갈렸네. 삼 번님 일로 오세요, 빨리. 여기 에이알 대박. 와, 창문 깨고 오는 거 봐. 안 줄 수 없겠다, 이건. 온다, 온다. 누구 온다. 빨리, 빨리 올라오세요.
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빨리 올라오세요.
해물고추님 별풍선 팔십삼 개 감사합니다. 해물고추 안고추 해물형 오랜만에 인사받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빠세.
지나갔다. 내가 물리쳤다. 니마 이거 총알 안 먹어요.
어, 나, nice, nice, nice.
어, 이거, 이거. 이거 이제 설치해. 하프 설치해.
어, nice, nice, nice.
오케이.
엄지 버려, 그럼. 또, 또 한 개 버리고.
아, 엄, 엄지, 엄지도 좋은데?
하프가 더 좋, 나 그럼 그것도 줘요.
뭐요?
그거.
소형기 내가 주워 먹어야지.
도트 주세요.
도트는 내가 쓰는 거밖에 없어서 곤란한걸?
오케이.
오케이. 아, 해물 고추씨 감사합니다. 이런 세상에 제가 진짜 우리 팀원들에게 고추장스럽지 않게 열심히 해서 한번 치킨 먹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물 고추씨. 뭐라고요? 잘 못 들었어요. 레드 존 때문에.
네? <laughs>
아, 왜요? 아, 그럴 수 있는 거잖아. 아, 뭐야? 아, 왜 웃어? 웃음 코드 뭐야?
아, 이렇게 크게 웃으면 안 되는데. 아, 어, 차 소리, 차 소리, 차 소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여기에 자리 잡아야겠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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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방향, N방향, N방향.
우리 여기에 자리 잡자, 일단. 오케이.
N방향 세, 세웠어. 세웠어. 위에, 위에 세웠어, 여기.
오케이. Good, good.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아, 오케이. 또 와, 또 와, 또 와, 또 와. 계속 와, 지금.
차 세 대, 차 세 대.
오케이. 당황하지 말고. 차 세대.
차 세 대인데 나 도트가 없어서 못 맞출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맞추지 맙시다. 그냥 지나 보냅시다. 자연스레.
일단 한 팀 저쪽으로 빠지고.
뭐 보는데요?
예?
뭐, 둘이 무슨 얘기했어요? 보안이 자세 보니까 귓속말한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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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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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온다, 온다, 온다.
일제, 일제 사격! 다들 일어나세요!
쟤 왜 이렇게 느려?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우리가 건전한 거 알려줘야지. 다, 다 엎드립시다. 오케이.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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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케이.
다, 저, 다 저 집으로 간다. 세웠어, 세웠어, 세웠어. 저 집에, 저 집에 세웠어, 저 집에 세웠어.
저 집에?
들어갔어. 주차했어, 주차했어.
어, 아파, 아파, 아파. 삼 번 엎드려, 삼 번 엎드려, 삼 번 엎드려. 삼 번 엎드려. 살아남으려면 빠르게 구상을 빠세요. 뒤에, 뒤쪽에서도 오토바이 온다.
이 층 창, 이 층 창, 이 층 창문.
어, 온다.
또, 또, 또.
나이스!
잡아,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오케이.
이 층 창문 조심.
오케이. 간다! 파밍 특공대! 가자!
아, 나 연막 뿌렸어, 연막.
죽을지언정 파밍은 한다!
차 소리, 차 소리, 차 소리, 차 소리.
아, 필요 없어! 파밍이 우선이다! 죽는다! 다 죽는다! 파밍 특공대 사망한다! 와, 역시 파밍은 독이야! 파밍은 독이야!
우리 집에, 우리 집에 차, 우리 집에 차. 우리
파밍은 독이다!
집에 차 있어.
삼 번아! 삼 번아!
한 대 맞나 보다.
나 살려줘, 살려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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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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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삼 번 죽었어? 삼 번 죽은 거 산 거야!
어, 아니, 아니. 아직 안 죽었어.
삼 번 구상 팔아, 구상 팔아, 삼 번 구상 팔아! 파밍은 독이다!
돌아와, 돌아와, 삼 번. 차 타고, 차 타고 어디 간다.
들어와, 들어와.
아이고, 아이고, 살려줘야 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사 번을 버려선 안 돼.
살려주세요.
사 번은 소중한 인재야.
주세요.
걱정 마, 사 번. 사 번 걱정 마. 사 번 걱정 마. 삼 번이 널 절대 버리지 않을 거야, 사 번. 걱정 마. 뒤에, 뒤에 또 있다. 뒤에 차 붙었다. 와! 아, 사 번 어떡해. 일단 잊어. 일단, 일단 지나간 추억은 잊어. 자, 일로 들어와, 일로 들어와, 일로 들어와. 들어와, 거기 가만히 있어, 거기 가만히 있어. 상황 보고 살려줄게. 가만히 있어.
아, 이쪽, 이쪽.
걱정하지, 걱정하지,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바로 이 층으로 올라가.
내가 수직다리, 수직다리 먹어.
바로, 바로 이 층으로, 바로 소곤소곤, 사뿐사뿐 거리면서. 나 수직 있어. 수직 있어.
어, 여, 여기.
나 수직 있어.
수류탄, 수류탄도 먹어.
폭탄? 수류탄? 오케이. 와.
이 조끼도 없어요, 지금.
와, 좁게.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삼백 방향 위에.
홀로그램, 홀로그램, 이거 홀로그램 먹으셈. 도트 없으면 먹으셈.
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전투력 증강, 개굿. 우리 좀 기다려.
있다, 저기 있다.
이제이, 이제이. 아, 사 번님 나가신 거예요?
아니요, 여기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아니, 아니.
아, 계시는구나. 아, 다행이다. 이 번님도 보고 계실지도 몰라요.
밖에 시체가 세 개나 있...
우리 이 번님도 보고 계시다 생각하고 열심히 한번 해봐요.
이번 나가는데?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지 마.
우리 저기다가 수류탄 깔래요?
책임감을 키우라 이거야.
수류탄?
응? 뭐라고요?
수류탄 까볼래요?
저기에, 저기에 저거 있는데? 저 내가 수류탄 한번 까볼 거야. 잠깐만. 그거 쳐다보고 있지 마. 모르는 척해. 저기다 수류탄 한번 까볼게.
오케이, 오케이.
죽어라, 이 자식들아! 아!
아니야, 짧아, 짧아. 내가, 내가, 이번에 내가.
아. 와, 이렇게 내가 힘이 약하다니.
점프!
와, 점프하면 달라지나? 오! 다른걸? 아, 아, 뭐야.
아, 좀 짧았어요?
굴러 떨어지네.
아!
연막 하나 줘보셈. 어? 저, 모은다.
염,
와, 개빨라!
아, 저 어차피 죽을 거야, 저 새끼.
오. 오. 맞는 말. 연막 있으셈? 연막? 파밍하고 옴.
없, 없어요, 없어.
없어? 이런 세상에.
화염병이다, 화염병.
파밍해야 돼. 왜냐면 총알이 없기 때문이야. 잠깐만, 죽음의 파밍 한번 갔다 올게요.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제일 가까운 놈이 이거, 이거.
어디? 아, 저거, 저거, 저거.
아니, 이게 일로 와봐. 우리 팀 시체, 우리 팀 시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우리 팀 시체.
아, 와, 우리 편시체는 안 돼.
여기. 여기 삼각, 여기 삼각이야, 여기 삼각이야. 여기 딱 좋아.
삼, 딱, 딱, 삼각이야? 개굴.
삼각이잖아. 가만히 있어봐. 여기 소음기 있네? 그러면 가만히 있어봐. 나 그것 좀 주세요.
어, 보정. 뭐야?
나 이 조끼.
어, 너무 느림?
제 거 맛있어요?
아, 아, 당연히 맛없죠.
조끼 좀 주세요.
토할 것 같아요. 같은 편에.
비껴, 비껴보세요. 비,
제 추억 맛있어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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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십육 어디 갔어? 아, 왜, 왜 내가 엠십육.
조끼가 안, 아니, 조끼가 안 보인다고요.
아, 엠십육은, 엠십육, 내 엠십육, 아, 엠포, 엠포. 내 엠포 안 보여.
제가 안 가져갔어요.
아, 그래? 아, 위에서, 아, 미안.
아, 조금만 비켜보세요, 조금만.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조금만.
먹느라 봐. 아, 잠깐만, 잠깐만. 개맛있어, 지금.
어, 얘, 얘는 그게 없네.
아, 우리 치킨 안 먹어도 되겠는데? 치킨보다 더 맛있는데?
아, 나, 나 조끼가 없어.
치킨보다 더 맛있다니까, 지금?
어, 뭐야, 나 총알이 없네? 총, 총알도 없네, 나?
에이알, 에이알 소음기 있음, 에이알 소음기. 총알, 총알 내가 위에 가서 분배해드림. 일단은 먹을 거 먹자.
아니, 나 조끼가 없어서 못 먹어. 조끼가 없어서 못 먹어.
일단 먹을 거 먹고. 오케이. 아, 잠깐만. 나 지금 너무, 너무 지금 저거, 어? 오케이. 다 버리고, 엠포로 잠깐 바꾸겠음? 오케이. 오래 걸리는 작업은 아닐 거임. 오케이. 아.
여기 지금 딱 안전해. 여기 지금 세상에서 제일 안전해.
아, 무슨 소리야. 이 층이 더 안전하지. 그게 무슨 소리야. 현명한 선택해야지.
아니, 지금 여기 누가 사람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
개 위험해, 여기.
삼각형.
뒤에서 다 보여. 그쪽만 안 보이지. 자, 오셈, 오셈.
완전 버뮤다 삼각형.
오셈, 오셈.
조끼 먹었다, 조끼 먹었다, 조끼 먹었다.
오케이. 사 번님, 그 융숭한 대접 고마워요. 덕분에 부자 됐어요. 와. 거의 그 자산으로 따지면 한 이억 정도 가지고 있었는데?
얼른만저저님 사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뭐, 뭐, 뭐.
이거, 이거. 칠십 개. 먹어.
어, 아, 못 먹어, 못 먹어.
왜, 왜? 그럼 내가 먹음.
부스스 총알이 너무 많아. 부스스 총알 삼백오십 발이네? 다시 주세요.
아, 무슨 저거. 야, 그 정도면은 머리 다 떠가지고 하늘 보겠는데? <laughs> 무슨 삼백오십. 와!
어, 자기장 바뀌, 자기장 바뀌었다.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이거 차 타고 가야 돼, 차 타고 가야 돼.
차, 차 없어, 우리.
우리 차 여기 앞에 있잖아. 아까 숨었던 데가 차잖아.
차, 차, 그거 터진, 그거 터진 거야, 터진 거야.
대기, 대기, 대기. 대기, 대기, 대기.
터졌어, 터졌어, 터졌어.
지나간다. 지나가게 냅둬. 지나가게 냅둬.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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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지나가게 냅둬.
또, 또.
여포들, 여포들, 여포들. 여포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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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케이. 잠깐만.
이거 바퀴도 없어. 터졌, 터졌어.
좀 먹을 것 좀 뚝 하고 갑바랑 좀 봐보자. 오케이. 없어, 없어. 먹을 거 없어. 가자, 가자. 우리 오토바이 타자.
우리 오토바이 타러 가자, 오토바이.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다.
어, 자기장 바로 앞인데?
어, 그렇게 무리할 필요는 없어. 그냥 우리 중간으로 지르, 지를게요. 오케이?
오케이. 제가 좋은 데 알고 있어요, 여기.
걱정 말고 안 죽어. 내 오토바이 실력 믿어. 나 폭주족이야!
예.
아! <laughs> 잠깐만, 잠깐만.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아, 오토바이가 이렇게 위험합니다.
아, 연막이 없어, 연막이 없어.
옆, 옆에, 옆에 온다, 옆에 온다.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와, 옆에 온다. 옆에 온다. 옆에 이렇게, 이렇게 죽나? 이렇게 허적, 허적처럼?
연막이 없어.
야, 우리, 우리 쪽으로 오는 거 아니야, 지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음악이 없으니까 이거라도 질러서 막자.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와, 브레인 개굿. 산불 작전 개굿.
이쪽으로 와.
오케이, 오케이. 나, 나 구, 구상 먹고.
오토바이 빨리 주워, 오토바이 주워, 주워.
오케이, 오케이. 그거 하고 있으세요.
아니야, 이따 먹어, 지금.
오케이, 오케이. 아, 야, 아, 우리, 우리 딩씨도 피가 없구나.
근데 우리 잡아야 두 마리.
내가 이 세상에 나만 피가 없는 줄 알고.
오토바이가 안, 오토바이가 안 세워져.
오, 오토바이 헤드스핀 개굿. 타타타타타. 가자.
바퀴가 없어.
야, 이거 안 가. 바퀴가 없어. 야, 야, 우리 집 바퀴벌레야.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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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야, 죽는다, 죽는다. 빨리 그 앞집으로 들어가, 빨리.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그, 근데 중, 그 안에 조심하세요. 안에 있을 수도 있음. 어, 온다, 온다, 온다.
어, 누가 쏜다.
온다. 쏜다. 멀어, 멀어. 최소 오백 미터. 개굿, 개굿. 조심, 조심. 올라가다 바로 있을 수도 있어.
아,
조심해. 이 층으로 올라가자, 이 층으로. 시야 따야 돼, 시야 따야 돼. 있다, 이거 있다.
어? 안, 소리 안 나는데?
없다, 없다. 오케이. 오케이. 우리 두 명밖에 안 남았나봐. 다 나갔어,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아니, 우리 팀원들이 없다고.
아니야. 아니, 사 번님 계셔요.
아, 그러네. 야위였지만 계시네. 지금 할로윈이에요?
해골 됐어.
오늘 할로윈이야? <laughs> 왜? <laughs> 오케이.
어, 자, 자기장 또 바뀌었어, 자기장 또 바뀌었어.
이거, 이거, 일단 이거. 자, 에너지 드링크 빨아, 이거. 먹고 힘내. 오케이. 와, 우리 이거 가야 돼, 가야 돼.
어?
일 분 이십오 초. 좀 이따 가자.
아, 똑게 보.
일 층으로 가다가. 오케이. 오케이. 어, 붕, 붕대라도 챙겨야겠다, 붕대라도. 혹시 구상 몇 개 있음, 구상.
네 개, 네 개, 네 개.
내놔, 내놔. 한 개 내놔. 아, 두 개나? 와. 오, 세웠다, 세웠다.
어, 차소, 차소. 위에 차, 위에 차.
세웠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보고, 보고.
뒤에 온다, 뒤에 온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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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쏘지 마, 쏘지 마.
오케이, 오케이.
쏘지 마. 가게 둬.
안 쏴, 안 쏴, 안 쏴. 안 쏴, 안 쏴. 우리가 쐈다가 이 모양이 됐어. 안 쐈으면은 한 명은 더 살았을 텐데.
팀 더 있어.
어.
어디가, 어, 차, 차, 기름 떨어졌어, 기름 떨어졌어. 차, 엠브레인 차 기름 떨어졌어.
어떻게 알아? 어떻게 알아? 기름 냄새가 나?
어,
어떻게 알아?
오른바퀴를 못 올라갔어.
그게 기, 아, 그, 그렇지.
어, 갔다.
오케이.
아, 갔다, 갔다.
가자, 가자. 잠깐만, 저, 저, 저 앞에 있어, 저 앞에. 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여기, 여기, 이, 위에 집, 위에 집, 위에 집, 이거?
오케이. 거기 겹친다. 저기, 거기 가자. 거기 근데 누구 분명히 있을 거야, 저거.
근데 쟤는 왜 자기장 밖으로 갔지?
어? 쟤? 아마 더 좋은 자리를 탐내던 게 아닐까?
기름 떨어진 차, 기름 떨어진.
인간의, 원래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으니까.
여기가 왠지 집이 좋아 보이니까 사람 있을 것 같으니까 돌아갔나 보다.
어. 아, 근데, 어, 뭐, 그렇지. 그럴 수도 있겠다. 근데 여기 사람 없어. 왜냐면, 여, 여기까지 왔는데 안 쐈기 때문이야. 진짜 베린이가 아니라면 여기까지 왔는데 안 쏠 리가 없어. 인정?
인정?
오케이. 오케이. 없다.
오케이. Clear, clear, clear.
오, 멋있어. 클리어라니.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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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특공대세요?
차, 차, 이백육십, 이백육십, 이백육십.
아, 예. 아, 괜찮아, 괜찮아. 차차 나아질 거야. 그 기분.
못, 못 오게 쏜다, 못 오게 쏜다? 두 대, 두 대, 차, 두 대, 차, 두 대.
오케이.
아싸, 하나 죽었어, 하나 죽었어. 터뜨려.
오케이. 죽었다, 둘 다, 둘 다 컷, 둘 다 컷.
그 뒤에 팔각정에, 팔각정에 한, 팔각정에 한 팀.
오케이. 오케이, 팔각정, 오케이. 오케이.
차 또, 차 또.
조심, 팔각정에 팔각정 조심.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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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뒤에, 뒤에, 다시, 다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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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야.
오케이, 오케이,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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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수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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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라.
팔각정에 아직.
수고라, 오케이.
우리 개 잘해, 지금. 이 짱 먹겠다, 이러다.
어, 개꿀, 개꿀. 오케이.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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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와, 또 와, 또 와, 또 와, 또 와, 또 와.
또. 여기 맛집이야.
오십팔 발밖에 안 남았어, 지금. <laughs> 아, 여기.
내가 줄게.
아, 여기 왜 맛집이야, 대체?
이거, 이거 빨리 먹어, 먹어.
아, 이십팔 발! 개소박해! 작은 행복! 오, 이십팔, 이십팔. 구, 구, 구.
어, 오토바이, 오토바이 어디 갔지? 오토바이 소리 났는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자기장 바깥에서 오토바이, 어디 갔어?
어디?
어디 갔어?
자기장의 움직임을 잘못 본 거 아니야?
헛것을 봤나? 헛것을 봤다.
오케이.
어? 저 어디 갔지? 또 온다, 차, 또, 차, 차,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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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온다, 온다, 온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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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죽여!
아니야. 두. 아니, 아니야, 아니야. 보이면, 보이면.
아, 내 거! 안 보이는데? 세웠다, 세웠다.
이 싸가지고 밑에 세,
세웠다. 아니야, 아니야. 내가 싸가지고 세운 거 아니야. 내가 저렇게 했기 때문에 쟤네랑 둘이 서로 싸우자.
지들끼리 싸우네.
이거, 자, 팔각정이 없어, 지금 사람. 그러면 앞에 거, 오케이.
쟤네 자기장에 죽어, 쟤네 자기장에 죽어.
앞에 거 파밍하고 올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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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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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개소리.
와, 개소름! 앞에 거 이거 뭐야? 개소름!
같이 먹자.
오케이, 오케이.
같이 먹어, 같이 먹어.
아, 어, 저, 저 먹고 빨리, 빨리 주는 게 낫지 않을까? 오케이. 우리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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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연막, 연막 하나 챙기고, 연막 하나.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그냥 가자, 그냥 가자. 지금 이럴 때가 아니다, 우리. 차, 차는 없나?
우리 밑에 애들 있는 거 죽었나? 없어, 없어.
잠깐만, 이거 자기장이, 이거 삼십육 초면 이거 뛰어가기 조금 애매하긴 한데, 이거 가보자. 오케이, 가자. 와, 방금 하이에나 같았다. 같이 먹자. <laughs> 하이에나. 같이 먹지. 그 상황에서. 이런 세상에. 조심, 조심, 조심. 열여섯 명. 와, 근데 지금 적어도 다섯 스쿼드는 남았겠다. 네 명 있는 스쿼드가 많이 없을 거야.
요 근처에 미니 소리 나.
어.
어, 밑에, 밑에 보급 두 개나 있어. 짱이다, 저기.
와.
맛있겠다.
아, <laughs> 먹으면 안 돼. 저건 먹으면 안 돼.
여기 오토바이 있다. 여기 오토바이 있다. 오토바이 있다. 여기 오토바이 있다. 이거 탈까?
야, 밑에 있는데? 야, 밑에 있는데?
오토바이 탈까?
저, 저 그냥 무시, 무시, 무시.
어? 아니,
오토바이 타지 마, 오토바이 타지 마. 우리가 저 자기장 in이잖아. 저거에서 위치 알려줄 필요 없어. 일단 우리가 숨어야 될 곳을 뒤로, 뒤로, 뒤로 이동해.
우리 어디가?
뒤로 이동해.
최대한 건물 안으로 피신해야 돼.
어, 어디로 가야 돼?
일단, 일단 여기, 여기 끝쯤에, 끝, 끝에 겹, 겹치자.
건물 안에 위험해.
일단, 일단 끝에 겹치자.
차라리 풀밭에 있는 게 더 안전하지 않음?
아니지, 우리가 메뚜기도 아니고 풀밭이 왜 안전해? 우린 사람인데 집에 있어야 안전하지.
누가 여기 있겠다고 딱 생각을 할 것 같은 그런 위치.
팔각정, 팔각정, 팔각정.
저런 곳은 사람이 있을 거야.
아니, 그럼 쐈지, 우리를.
어? 저기 앞에 스커트 소리 난다.
어, 저 앞에 있어.
저기.
우리 팔각정 들어가면 돼.
이 층, 이 층. 이거 봐! 아유?
걱정 마, 걱정 마.
그럴 줄 알았어.
걱정 마, 걱정 마. 걱정 마. 나 사실 말 안 했는데, 나 롤 챔피언 출신이야. 걱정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걱정하지 마. 위험한 동거 시작됐다.
어, 나 하이머딩거 원챔, 원챔으로 다이아 갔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두 명, 이 층에 두 명, 두
<laughs> 우리 잘했다, 이 정도면. 진짜 장하다. 굳세었다. 다들 고생 많았어요. 너무 재밌었고. 너무 재밌었어요. 벌써 나갔어?
사풍년올림님 별풍선 팔십삼 개 감사합니다.
와, 성질 급한 거 보소? <laughs> 이런 세상에 뭘 벌써 나가.
넘날이 피곤해서 자러 가볼게. 매책 한번 봐줘.
와, 재밌었다. 지존 재밌었다.
규미누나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알았어. 어. 아이고, 두미 누나님께서 별풍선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두미 누나님께서 별풍선 백 개 선물 주셨고, 아, 참 여러분들.